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작곡가 이일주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주삼화음의 제이 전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일 전위를 어, 배웠었는데요. 다시 한번 복습해드리면, 전위를 사용하는 이유는 저 베이스 선율에 화음의 성질을 유지하면서 베이스의 성질, 어, 베이스의 선율을 보다 선율적으로, 그쵸, 만들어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일 도에서 오 도로 진행할 때 도, 솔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일 도에 일 전위를 쓰게 되면 도, 미, 솔로 진행하게 되죠. 더 부드러운 진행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도, 솔보다 상대적으로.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주삼화음의 제이 전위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어, 이 제이 전위가 굉장히 어, 중요합니다. 네 가지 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 경과적 용법이 있고요. 경과적 용법이 있습니다. 경과적 용법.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동일 화음 내에서의 사용법이 있고요. 세 번째, 동일 베이스 위에 약간 보조적, 예, 보조적 용법으로, 사용법으로 보시면 됩니다. 예, 동일 베이스 위에서 사용법 말고 보조적으로 기억해 주세요. 보조적 사륙화음 용법. 마지막으로 종지적 사륙화음이 있는데 이 종지적 사륙화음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한번 살펴보면요. 자, 이 삼화음의 제이 전위는, 제이 전위는, 자, 일 전위가 이 근음이, 루트가 위로 올라가서 미가 이렇게 베이스에 있는 걸 일전위라고 했죠. 자, 음이 세 개니까 한 번 더 전위할 수 있습니다. 바로 미가 또 위로 진행하게 되면, 그쵸? 기본화음에서, 기본화음에서, 여기 말고요. 기본화음에서, 기본화음에서, 예, 첫 번째로 일 전위가 이렇게 일어났다면, 자, 도미솔에서 미가 또 올라가게 되면 이 전위가 되죠. 그러면 뭐가 베이스에 남아요? 그렇죠. 솔이 근음에 남게 되죠. 베이스에 남게 됩니다. 그럴 때, 그럴 때 보시면은 이 솔과 도는 몇 도죠? 그렇죠. 사 도죠. 자, 솔솔은 팔이고요. 자, 솔미는 몇 도죠? 육이죠. 그쵸? 이렇게 적게 되는데, 이럴 때 이 팔 적지 않고 이렇게 사, 육. 제이 전위 했다는 뜻에서 예, 사, 육이라고 합니다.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이 전위 용법 이제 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네 가지 용법이 있다고 그랬는데요. 첫 번째가 경과적 용법입니다. 이 경과적이란 말은 지나가는, 아, 영어로 패싱 톤이라고 하거든요. 패싱 톤이라고 합니다. 줄여서 피티라고 하는데, 예, 꼭 기억해 주세요. 피티. 어, passing tone, passing tone, 예, 너무 기니까 피티라고 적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떤 용법이냐면 이 지금 보면 같은 화성에서 베이스가 같은 방향으로 순차 진행하는 세 화음 중에 중간에 위치하게 되죠. 보시면 여기 지금 중간에 지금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사륙화음이 보이시죠? 사륙화음이 중간에 위치하고 있는데 특히 한 화음의 기본 위치에서 지금 여기 지금 example 오십칠 다시 일을 보면 사 도에서 사 도 육로, 자, 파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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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로 진행하고 있을 때 이 솔이 일 도 사, 육 솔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파솔라 이런 식으로 순차로 진행하게 되는 사이에 껴있는 거예요. 같은 동일화음 내에서 거꾸로 일 도 육에서 미에서 일 도 기본화음으로 진행할 때 미, 레, 도, 오 도에 사, 육을 넣어서 이런 식으로, 그쵸? 순차 하행 진행하고 있죠. 자, 한 화음의 기본 위치에서 일 전위로의 진행 및 그 반대로의 진행 사이에서 경과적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경우에 이 전위의 화음이 경과적 진행 사이에 껴있기 때문에 오음의 역할이 매우 작아지며 또한 경과음의 용법에 준하기 때문에 뭐예요? 약박에 놓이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예, 중요한 게 경과적 사륙화음 용법은 어디에 온다고요? 약박에 위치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경과적 용법. 예, 사륙화음의 종적 용법과 더불어서 예, 경과적 용법 굉장히 많이 사, 사용하니까 여러분들 꼭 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로는 동일화음 내에서의 사용법입니다. 자, 어, 동일화음이 반복될 때 강박 및 약 마지막 박을 제외한 어느 곳에도 쓰일 수 있고요. 어느 곳에도 쓰이, 중요한 건 어느 곳이죠. 어느 곳에서 쓰일 수도 있고요. 화음이 바뀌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음의 역할에 큰 비중은 없습니다. 마지막 박에서 사용할 수 없는 이유는 제이전위의 화음의 불안정성 때문에 마지막 박에는 사용할 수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유가 동일화음에서 왜 이렇게 사용하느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여기서 지금 일 도가 여기까지 그냥 쭉 도로 이렇게 지속한다고 보시면, 그쵸? 굉장히 지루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붙임줄로. 그쵸? 이럴 때 베이스 라인을 도, 솔, 도 이렇게 움직여주는 거예요. 그쵸? 베이스 선율의 단순함을 피하기 위해서. 단순함을 회피하기 위해서 그런 차원에서 이 동일화음에서 움직일 때 사륙화음을 쓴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여기 지금 오 도 육에서 지금 오 도의 사륙화음 또 오 도 기본화음 이렇게 움직였죠. 예, 이런 식으로 시, 레, 솔, 그런 베이스 라인이 시, 레, 솔 이렇게 진행할 거 아니에요. 자, 동일화음 내에서의 사륙화음 용법 사용해, 아, 알아봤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자, 보조적 사용법입니다. 보조적 사용법. 자, 베이스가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 어, 지금 예를 들어서 example 오십칠 다시 삼을 보시면 일 도와 일 도 사이에 이렇게 도가 이렇게 있잖아요. 베이스가 움직이지 않고 지속될 때 중간에 화음을 어느 화음에 오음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일 도 일 도 사이에 자, 요 사 도에 사, 육 화음을 쓰면 파라도가 베이스에 오게 되고 도가 오게 되고 파라 화음이 바뀌는 거죠. 이럴 때 이 사, 육 화음의 용법은 뭐예요? 보조적이라는 거죠. 보조적. 그쵸? 보조적 용법이라는 겁니다. 보조적 용법입니다. 자, 보조적 용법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보조적 용법. 자, 그래서 동일화음에서 어, 그 중간음을 어느 화음에 오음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필연적으로 중간의 화음은 바뀌게 되며 베이스의 오음으로 지금 여기 도는 도인데 사 도에 사, 육으로 바뀌었죠. 이 경우 하나의 베이스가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오음의 역할이 매우 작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럴 때는 자, 오음 중복이 되고요. 예. 아, 당연하죠. 여기 파라도 오음이, 예, 사륙화음으로 가면 오음이 중복이 되죠. 파라도가 되고 지금 도가 여기 베이스에 왔고 소프라노에도 도가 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알토같이 이 도 상행했다가 다시 이 도 하행하고 테너도 이 도 상행했다가 이 도 하행, 이런 식으로 보조적으로 제자리에서 왔다가 이 도 움직였다가 다시 제자리, 원래 제자리로 움직이는 것, 이런 것들을 보조적 용법이라고 하고요. 사륙화음의 보조적 용법, 사륙화음의 보조적 용법이라고 하고요. 주로 약박에 쓰이는 거죠. 예, 약박에 쓰입니다. 아까 경과적 사륙화음도 약박에 사용했던 거 기억하시죠? 주로 약박에 사용된다는 거, 약박에 놓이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자, 보조적 사륙화음도 어디에요? 약박에 쓰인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이 종지적 사륙화음이 등장하는데요. 이 종지적 사륙화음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종지를 강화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고전시대 음악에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데요. 자, 악절의 매듭이나 또는 악절의 어디에? 종지에 상다, 사용된다는 거죠. 따라서 일 도 사, 육, 오 도에서만 사용된다는 거죠. 자, 무슨 말이냐면, 그리고 이 종지적 사륙화음은 주로 어디 오냐고요? 강박에 옵니다. 강박에. 강박에 나타나는 거 기억해 주시고, 자, 일 도 사륙하면 오십팔, example 오십팔을 보시면 일 도에 사륙하면 베이스에 뭐가 와요? 솔이 오죠. 자, 이 솔은 바로 오 도의 근음 솔을, 솔로 진행하게 됩니다. 그쵸? 보이시죠? 자, 그래서 이 화음은 주로 강박에 사용되며 같은 베이스를 지닌, 그러니까 솔 같은 베이스를 지닌 딸림화음으로, 딸림화음으로 유도되기 때문에, 딸림화음으로 유도된다는 거죠. 딸림화음으로 유도되도록 사용되기 때문에, 자, 실제로, 자, 실제로는 다음에 이어지는 딸림화음이, 딸림화음이 중요하게 다뤄지게 되므로 오음을 쓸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결국은 뭐예요? 이 오 도를 수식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일 도의 사륙입니다. 그리고 어디 온다고요? 강박이 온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아, 다른, 어, 사륙화음의, 어, 용법들, 경과적, 그 다음에 보조적, 동일화음에서 보통 이제 약박에 주로 사용하게 되는데, 이 종지적 사륙화음의 용법만, 어, 강박에 사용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러면 소리로 한번 들려드리면 종지감을 바로 느낄 수 있을 텐데요. 제가 한번 들려드릴게요. Example 오십팔. 자, 일 도의 사륙입니다. 자, 베이스 솔이죠. 자, 그 다음에 오 도, 일 도 이렇게 되죠. 근데 일 도 사륙화음 없이 그냥 오 도 일 도 하면, 그쵸, 이렇게 되게 밋밋하게 들리죠. 그런데 다시 한번 들려드리면 사륙화음 일 도 사륙을 강박에 써주고, 그 다음에 오 도 쓰고, 그 다음에 일 도 이렇게 써주면 종지감을 더 강하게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종지감을 강하게 만들어준다는 거. 자, 그래서 자, 이 상삼성은 순차 진행해서 딸림화음으로 유도하는 게 좋고요. 상삼성 베이스를 제외한 어, 소프라노, 알토, 테너를 말하는 거죠. 그쵸? 자, 딸림화음으로 유도하는 게 순차 진행하는 게 좋고요. 이때 사륙은 근음 중복하지 않고 오음을 중복하는 것이 보다 원활한 진행이 된다. 그러니까 사륙화음 어, 용법은 거의 오음 중복이, 오음 중복이 좋습니다. 자, 경과적 용법, 아까 언급해드렸던 보조적 사용법, 동일 화음 내에서 사용법, 이런 것들은 주로 어디에만 쓰인다고요? 약박에 쓰이는 반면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종지적 사용법의 사륙화음은 강박에 주로 쓰이는 게 바로 포인트, 다른 점입니다. 굉장히 포인트입니다. 중요하고요. 왜냐하면 베이스에서 딸림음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써준다는 거죠. 지금 설명드렸던 그 이유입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에서도 마찬가지로 일 도 사륙 솔이 오 도 솔을 강조해주죠. 그쵸? 예. 수식해주죠. 딸림음을 강조해주죠. 자, 이럴 때 강박에 쓰이는 게 종지적 사륙화음 용법이라는 거. 그리고 종지적 사륙화음 앞에 오 도나 칠 도나 삼 도는 화성적 진행감을 약화시킴으로 어, 사용하지 않는다. 자, 우리가 언급해드렸습니다. 오 도 앞에 미리 삼 도나 그런 그 칠 도 같은 게 나오면은, 그쵸, 오 도가 역할이 줄어들겠죠. 네, 그래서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 이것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어, 사육화음의 네 가지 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 경과적 용법, 자, 경과적 용법, 그 다음에 동일화음 내에서의 사용법, 그 다음에 보조적 사용법. 이 세 가지는 주로 약박에만 사용되고요. 마지막에 이 종지적 사육화음은 강박에 사용돼서 종지감을 주기 위해서 강박에 사용되고, 뭐예요? 베이스의 딸림음을 강조하기 위해서 오 도를 수식해주기 위해서 사용된다는 거죠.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 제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